자, 괌에 와서 먹는 첫 번째 저녁은 여기 킹스 아울렛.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킹스 아울렛이래. 킹스 레스토랑이라는 여기 지금 GPO라는 아울렛인데 그 근처에 있는 음식점이에요. Can I have a seat over there? 뭘 시켜야 되지?
Ready?
아, not yet. 우선 뭘 먹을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스테이크가 그래도 맛있다고 하니까 우선 스테이크를 시켜볼게요. 뉴욕 스테이크 21불 40전. 요걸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Oh, yeah. Can I get this one New York steak?
You want well done, medium?
Medium is better.
Steam rice?
Yes, right.
Okay, anything else?
And one Coke.
Just one cook?
Is it okay for just one person?
Yeah, only one person's fine.
Thank you. 우선 스테이크 하나랑 콜라 하나 시켰습니다. 여기는 대부분 메뉴들이 브런치 메뉴가 진짜 많아요. 브런치 먹으러 오기 좋은 곳이고, 근데 여기에 또 스테이크가 맛있대요. 그래서 한번 스테이크를 먹어볼게요. 아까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자, 보시죠. 스테이크가 이렇게 있고 위에 빵이 하나 얹어져서 나와요. 이렇게 소스까지 뿌려 먹으라고. 이렇게 해서 괌에서의 첫 끼 ribeye 스테이크 한번 먹어볼게요. 스테이크는 이렇게 잘게 썰어 먹어야 맛있는 거 아시죠? Medium 굽기네요. 맛있어요. 우선 되게 부드럽고 전형적인 미국 스테이크 맛이에요. 부드럽고 소금 간도 되게 잘 돼 있으면서 불맛이 강하게 나는.
So are you okay?
No, yeah, I'm good. Thank you. 그리고 제가 이렇게 먹고 있는데 계속 와가지고 괜찮냐고, 음식 괜찮냐고도 물어봐주네요. 서비스도 되게 좋아요. 이게 20불이라고 하면 사실 싼 건 아니거든요. 싼 건 아닌데 그래도 우리나라에 비하면 싸니까 먹을만 하네요. 요거는 빵인데 약간 버터구이 해놓은 빵이에요. 스테이크 소스도 좀 뿌려볼게요. 아, 다 뿌리면 안 되니까 잘라가지고 먹을 만큼만.
너무 많이 뿌렸어요. 짜다 짜. 저는 개인적으로 소스 안 뿌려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 먹고 나면 이렇게 bills를 줘요. Bills를 주는데 스테이크가 20.4불이었는데 bills를 받으니까 21불 40으로 적혀 있어요. 이게 아마 tax가 따로 붙는 걸 거예요. 제가 너무 지금 오랜만에 여기 미국으로 와가지고 잠깐 까먹었는데 메뉴판에 금액이 적혀 있는 거에서 tax가 좀 붙어요. Tax가 붙어가지고 금액이 좀 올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먹고 콜라까지 같이 해가지고 24불 40. 거기 여기다가 또 팁을 줘야겠죠? 팁 주면 한 10%에서 15% 정도 팁을 주니까 한 27불 정도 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제 계산을 하고 나갈게요. 뭐야, 여기 한국 아닌데? Can I pay here?
Yeah. 24.40. Card or cash?
Cash for.
Cash, sure, we have cash.
Okay. I'm gonna pay 20, 27 with tip.
Let me do 40 and I'll give you change. And do you want to serve get the server, okay?
Oh yeah.
아시겠어요? 묻고 더블로.
자, 방금 제가 이제 계산을 하면서 원래 미국 시스템은 계산할 때 이제 전체 음식 금액 그리고 tax 그리고 팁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 이렇게 결제를 하는 시스템인데, 제가 방금 그렇게 하려고 했더니 직원이 그냥 자기가 그냥 음식값만 결제를 하고 팁은 너가 테이블에다가 주고 싶은 만큼 따로 놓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또 좀 그런 시스템인가 봐요. 테이블에다가 팁을 놓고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아마 다음 음식점도 한번 가봐야겠지만 그렇게 하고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아울렛을 가서 바로 현지화 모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